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주말 모두 잘 보내셨죠? 어, 이번 주에는 이제 추석 연휴가 껴있네요. 음, 목요일부터 연휴가 시작돼서 다들 마음이 분주하고, 음, 바쁘시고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음, 주말 토요일부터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토요일 날도 조금 봤고 어제도 음, 시장을 조금 보고, 그리고, 음, 또 <laughs> 명절 앞, 어, 다육이 쇼핑을 한번 갔었지요. 어, 그래서 그냥 오기가, 어, 그냥 올 수가 없어서 또 이렇게 몇 개 들고 왔거든요. 요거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저희, 음, 부엌 창문에서 보면 초등학교가 보여요. 어, 제가 여기 지금 거, 어, 식탁이고요. 음, 오늘 저희 아파트에 있는 초등학교에서 운동회를 해요. 지금 지난주부터 했거든요. 저희 초등학교, 여기 아파트 초등학교가 규모가 좀 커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운동회를 하루에 다 못하고 지금 저번 주부터 학년별로 <laughs> 나눠서 일 학년, 이 학년 해서 학년별로 하루에 한 학년씩밖에 못하거든요. 한 학년에 막 십일 반씩 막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거의 삼십 명씩 십일 반 있다 보니까 너무 과밀학급이라 여기 애들이, 음, 다 같이 전교생이, 어, 운동회를 못하고 지금 오늘 다른 학년이 저번 주에 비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학년이 요번 주로 이제 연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밖에 막 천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소리가 엄청나게 들리거든요. 제 귀에는, 어, 엄청 크게 들리는데 요게 지금 이제 요 마이크로 녹음이 될란지는 모르겠어요. 조금 시끄러워도 아, 아이들이 가을 운동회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거는 매비나금인데요. 제가, 음, 매비나금을 몇 해 전부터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음, 오래되니까 요 매비나금이 제가 이 아이보다도 좀 더 큰 거를 샀었거든요. 근데 이제 몇 해 묵다 보니까 얼굴이 다 작아져서 거의 요만해졌나 봐요. 다 작아졌는데 이제 그 아이가 뿌리가 이제 몇 년 지나면 항상 뿌리가 이제 약간 문제가 생기죠. 요, 그 아이도 뿌리에 문제가 생겨서 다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얼굴이 바뀌었는데 이제 뿌리를 다 제거한 상태에서 제가 팔월 말엔가 아마 다시 새로 심어줬어요. 근데 이 아이가 여기 잎장 끝으로 핑크색으로 물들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잊을 수가 없어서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있지만 그 아이가 너무 작아져 가지고 아쉬운 마음에 조금 얼굴 큰 아이들로 이렇게 한번 다시 드렸어요. 제가 이제 진짜 너무 예쁘지 않은 한 있는 거는 다시 안 사는데 이 아이는 있는 아이인데 다시 샀고요. 음, 레드 환타지아는 한번 키워보고 싶었어요. 요 빨간색이 예쁜 것 같아서 여기에 이제 물들면 빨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키워보고 싶었고, 음, 요거 링컬 마리아금, 그래서 요거 사고 싶었어요. 사실은 여기서 제일 사고 싶었던 아이는 이 아이예요. <laughs> 연두장미금, 그 아이도 예쁘던데 그 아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링컬 마리아금, 음, 여기 보조개 이렇게 주름 잡힌 거 있죠. 요 모습이 너무 예쁜데 조금해도 이렇게 머리 두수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를 고민 없이, 오늘의 메인은 요 아이예요. <laughs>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음, 조금 욕망을 담아서 조금 크게 크라고 좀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젤리, 제가 이거는 처음 사봤거든요. 골드젤리, 이름이 골드젤리라 아 그냥 골드 색깔이 요렇게 가운데가 젤리 젤리 해지나 보다 했는데 어 요렇게 뒷입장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음, 요렇게 골드젤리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베르테르, 요거는 저는 처음 봐요. 근데 이제 요 색감이 이렇게 백분이 뽀얗게 앉아있고 그 라인으로 보라, 보랏빛? 음, 핑크보다는 약간 보랏빛에 가까울 것 같아요. 보랏빛이 살짝 라인을 그리는 요 모습이 예쁘긴 하네요. 음, 그래서 샀고, 요 아이는 샬롯이에요. 요 아이는 제가 하나 있어요. 한 포트 있는데 요거는 빨간색이 예뻐서 엄마를 이제 추석 때 갈 때 가져다 드릴까 샀고, 음, 요 마케베니아금은 제가 한번 키웠었는데 이제 요 아이는 실패를 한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실패를 하고 나면 조금 이제 다시 키우기가 약간 겁이 나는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입장이 조금, 얘가 이제 입장이 아주 두껍진 않잖아요. 입장이 약간 이제 얇은 아이들을 제가 못 키우는 건지 이 마케베니아금을 한, 너무 예뻐서 드렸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이제, 음, 마음을 접었었는데, 음, 제가 어제 이제 택배 쌀 일이 있어서, 음, 사실은 요 아이를 택배를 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무리하는 작업에서 요 아이가 보니까 이렇게 택배를 꽉 눌러서 싸다 보니까 요 아이가 이렇게 입장이 부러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제가 너무 이거를 이렇게 촘촘히 쌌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음, 얘는 음, 요 잎장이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똑똑 떨어지고 나면 너무 수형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꺼냈어요. 꺼내가지고 그냥 아, 내가 다시 키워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다시 얘는 키우기로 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 추석 핑계로 밖에 나가서 시장을 보고 막 돌아다니다가 음, 이렇게 한번 또 쇼핑을 했습니다. 자, 이 아이들 제가 분갈이 해서 또 다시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